특히 발생 초기에 약제를 뿌리는 방법도 있는데요. 발생 초기에 약제를 뿌려야지 효과가 좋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점은 방금 전에 약제에 대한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다른 약제를 순차적으로 교차로 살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더욱더 중요한 점은 단순히 뿌리는 게 아니라 표면과 잎 속에도 꼼꼼하게 뿌려줘야지 이 총채벌레를 잡을 수 있습니다. 총채벌레를 잡는 농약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요. 주로 에마멕틴 벤조에이트 유제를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그래도 이런 살충 성분이나 농약을 쓰기가 조금 찝찝하신 분들은 저희 대유 제품 거를 추천드리고 있긴 한데요. 자, 바로 이 총진싹인데요. 이 총진싹은 친환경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총진싹 같은 경우는 좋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곤충 병원성 백강균을 함유하고 있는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이 백강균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 동충하초 아시죠? 동충하초처럼 이거를 먹은 곤충의 내부에 들어가 가지고 독소 단백질을 배출해 가지고 해당 해충들을 박멸하는 그런 걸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유제 같은 경우는 이 뿌렸을 때 곤충이 이 기문이라고 배에서 나는 이 호흡구멍이 있거든요. 이 호흡구멍을 막아가지고 이 질식작용을 하게 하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제 같은 경우는 특히나 중요한 게 애벌레 같은 경우에는 땅속에 들어가 잡기 힘들다고 했잖아요. 이 애벌레들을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잎제입니다. 자, 그럼 이 총채벌레를 총진싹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물통 가져왔는데 대략 한 10리터에서 20리터 정도입니다. 저희 총진싹 같은 경우에는 한 500배 정도 희석을 해서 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먼저 하기 전에 잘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자, 여기에도 지금 호박꽃에도 지금 총채벌레가 잔뜩 있는데 여기에도 한번 저희가 뿌려볼 거고, 그 다음에 이 애호박에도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좀 보여드릴까요? 이 화면을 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안에 총채벌레가 잔뜩 있습니다. 이 정도만 살짝 뿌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 애호박 쪽에도 한번 쭉 뿌려보겠습니다. 뿌리실 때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겉에만 뿌리는 게 아니라 꽃의 안쪽에도 샅샅이 잘 뿌려주도록 하시고요. 되신다면은 꽃의 뒷면까지도, 잎의 뒷면까지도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꽃 같은 경우도 또 잎을 열어가지고, 자, 지금 총진싹을 준 지 하루 정도 지났습니다. 근데 총진싹 한 주를 지났는데 이렇게 보면은 총채벌레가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